안녕하십니까. 이슈포커스 시간입니다. 크리스마스 선물 받으셨나요? 트럼프 대통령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31년 만에 최대 규모의 세제 개편안이 오늘 최종 통과됐는데 그게 선물이라고 하네요. 자, 일반 개인에게도 혜택이 있고 또 기업체의 혜택은 더 큽니다. 그래서 이번 감세안을 놓고 공화당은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 민주당은 결과적으로는 부자들만 배불리는 부자 감세안이다 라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 대기업의 엄청난 감세 효과로 일반인들은 오히려 더 힘들어질 것이다 라는 그런 장기적인 분석을 내놓는 전문가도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일단 당장 내년 2월 급여부터 적용을 받기 때문에, 다시 말해 약간이라도 혜택을 받을 수 있기는 하기 때문에 이 시간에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트럼프 감세안 과연 성탄절 선물일까? 오늘의 이슈입니다. 네, 주영석 기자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감세안을 놓고 성탄절 선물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일반적인 평가는 어떻습니까?
그 일반적인 평가도 사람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예, 입장에 따라서. 네.
입장에 따라서. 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중산층에게 선물이라고 그러는데 실제적으로 뭐 대기업이나 또는 돈이 많은 자본가들이나 고소득자들, 부자들 이런 사람들은 확실하게 이번 세제 개편안에 대해서 선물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
네.
중산층이나 또 중산층의 서민들의 경우에는 좀 많이 격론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일각에서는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감세안이 부자들의 결국은 승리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있습니다.
그 부분은 왜 그렇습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파이낸셜 타임즈의 좀 보도 내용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번 세제 개편안 통과로 인해서 대기업들의 이익이 극대화됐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일부 업종에서, 그러니까 대기업도 물론 이제 업종에 따라서는 이제 다를 수가 있지만 일부 업종에서는 30% 이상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 이런 예상인데 혜택이죠.
수익률이라는 건 이제 혜택을, 예.
이제 그런 그 혜택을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업체들로 뭐 정유업계, 또 철도업계, 항공업계, 뭐 금융, 유통업계, 뭐 이런 쪽이 좀 꼽히고 있는데 대기업 쪽이죠.
예. 예. 다 대기업이네요. 네.
이 높은 법인세율을 적용받아온 그런 분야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업종들이 대표적인 수혜 업종이다. 왜냐하면 법인세율이 법인세율이 35%에서 21%로 좀 낮아졌기 때문에
네, 21%. 아우, 그 폭은 대단한 거거든요. 네.
대단한 거죠. 이제 그런 점에서 굉장히 높고 이 회사와 더불어서 또 한 가지, 이것도 뭐 회사라는 회사인데 pass-through. Pass-through는 그 최고세율이 39.6%에서 29.6%, 10%가 낮아졌어요. 이 pass-through 그러면 순간적으로 좀 헷갈리시는 분도 계실 텐데 한국말로 하면 비법인 감세.
네.
비법인 사업체 감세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러니까 어떤 회사들이냐가 관건인데 뭐 헤지펀드라든가 부동산 개발업체 이제 이런 데서는 형식은 형태는 회사지만 사실상 개인이 이제 하기 때문에 그런 데서 발생하는 수익에 대해서도 오너에게 세금을 매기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개인이 일하죠.
사실 그 개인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공제 혜택을 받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 pass-through에 적용을 받는 헤지펀드나 부동산 개발업체의 오너들은 세전 영업소득을 20%까지 공제를 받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굉장한 그 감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이 부동산 재벌 아닙니까? 부동산 재벌로 지금의 자리까지 왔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이 비법인 사업체 pass-through의 가장 수혜자는 트럼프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 일가다. 이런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법인 사업체, 이 pass-through를 통해서 세금의 혜택을 받는 것이 바로 트럼프 일가가 즐겨 쓰는 그런 그 사업체 형식이라는 얘기인데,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10%나 이번에 그 감세 혜택을 주기 때문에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 자신을 위한 감세가 아니냐는 그런 일부의 지적이 나오는 것도 바로 이 pass-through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러 가지 면에서 볼 때 기업체에게 다양한 형태로 어떤 혜택을 주기 때문에 가장 그 승자는 누가 뭐래도 기업들이다.
기업체에게는 혜택이 많습니다. 네.
이제 그것이 이번에 이제 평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 본인이 큰 혜택을 보지 않느냐라는 어떤 의혹의 눈길이 있을 수 있어서 그렇다면 그 의혹을 받지 않기 위해서라도 아니다.
네, 그렇습니다.
나는 그러면 여기 적용받 받는 게 있더라도 뭐 나는 예를 들어 뭐 대통령 연봉을 안 받겠다라는 제스처를 취할 수도 있는 경우 외국에서 간혹 있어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 관심 없어요. 그냥 갑니다. 반면에 중산층 그 이하 되시는 분들, 서민들이나 이런 분들에게는 혜택이 있어도 사실 부층 그들이 받는 혜택에 비해서는 조족지혈이다. 상대적으로 그런 패배한 것이다라는 얘기까지 나오는데 그 부분도 좀 짚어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BBC 방송, 영국의 BBC 방송도 이제 그런 분석을 했고요. 이 워싱턴 DC에 있는 초당파적인 싱크탱크, 그 세금정책센터의 분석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보도했는데, 그 내용을 보면 내년에, 그러니까 2018년 2월부터 적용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년에 미국의 그 납세자들의 80%가 이전보다 적은 세금을 낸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혜택을 받는 건 사실이에요. 받는 건 사실인데 여기에 대해서 BBC 같은 경우도 이것은 사실상의 눈속임이다.
네.
이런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지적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는데, 일단 그 개인 소득세율이 우리가 뭐 오늘 라디오 코리아 모닝뉴스도 계속 보도해드렸지만 2.6%포인트가 낮아져요.
네.
사실 뭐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그런 느낌이죠.
살짝 흉내만 낸 것 같은. 법인세가 35에서 21로 낮아진 거에 비하면 개인소득세는 39.6에서 20, 37.
낮은데면 네. 7. 네.
뭐 흉내만 낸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있는데 실제로 그나마 이것도 2.6%포인트 낮아지는 것도 한시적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내년부터 2025년까지만 적용이 되고요.
네. 네.
2025년 이후에는 없어져요.
법인세 이런 거는 2027년까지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어찌됐건 그런 그 부분이 있고요. 이 중산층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BBC의 보도를 보면 69.7 거의 70%가 중산층 10명 중에 7명은 2025년부터 문제가 될 수 있다. 더 많은 세금을 낼 것이다. 이런 예측이고 대다수 납세자들의 과세 부담도 그래서 2025년부터는 더 지금에 비교해 봤을 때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 이제 그런 얘기고.
일단 당장 내년부터 혜택은 보는 건 보는 거죠?
보는 건데 문제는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린 건 2025년부터 이 부담이 더 늘어난다 그랬는데 당장 내년에 세금 혜택을 보는 것과 동시에 부담도 늘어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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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이 우리 같은 일반인들, LA에 사는 우리 주민들 입장에서 생각해야 될 게 주정부의 소득세, 판매세, 재산세 이제 이런 것 등에서 오히려 부담이 늘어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지방세의 그 연간 최대 공제액수가 개인당 1만 달러로 제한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연방정부가 발표한 것은 연방세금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지방세도 1만 달러로 제한될 예정이고 공제 안 되는 거고, 그리고 모기지론을 받을 때 지금까지 공제액이 100만 달러였어요.
네. $10,000 이상은 공제 안 된다. 네.
그래서 100만 달러 밑으로는 그 세금을 낼 필요 없는 거래를 하더라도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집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뭐 주택을 이제 처분하게 될 경우에는 100만 달러까지는 세금 안 내도 됐는데 그것이 75만 달러로 줄어드는 거죠.
네. 내려왔군요.
줄어드는 거니까 지금 LA나 남가주에서 사실 콘도도 비싼 것은 75만 달러 넘어가거든요.
<laughs> 그럼요. 예.
웬만한 단독주택은 뭐 75만 달러 다 넘습니다.
옛날에는 우리 집 100만 불짜리야 그러면 와 이랬는데 요새는 웬만하면 다 100만 불이에요.
100만 달러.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재산세 같은 부분에서 좀 공제액이 줄어드는 면에서 좀 손해를 볼 수도 있다. 이것은 특히 이제 캘리포니아나 뉴욕 같은 지역에서 피부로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어서 이것은 당장 내년부터 적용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그 중요한 것은 건강보험이죠. 이제 건강보험 같은 경우 오바마 케어의 그 자동가입 그 의무화 조항이 이제 폐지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벌금은 안 내도 되는데
그렇죠. 벌금 안 내도 되기 때문에 지금은 가입하기 싫어도 벌금 내는 게 싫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가입하는데, 그렇죠.
벌금 낼 바에야 그 돈으로 가입하자 이런 경우가 있죠.
가입하자 이런 경우였는데 이제는 또 가입을 안 해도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야 뭐 원래 이 건강보험을 가입을 하는 분들이지만 젊은 사람들 또는 건강하신 분들은 굳이 내가 뭐 한 몇 년 있다 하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예, 탈퇴할 수 있는데 젊은 사람들이 이제 건보 가입을 취소하게 되면 건보료가 인상될 수 있어요.
네, 네. 별거 없으니까 가입 안 해.
왜냐하면 지금 재정이 약해지니까 건강보험료 개개인이 내는 보험료가 지금보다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재정이 약해지니까.
들어오는 돈이 줄어드니까. 그렇게 되면 이 노인들 저소득층 같은 경우 건보료로 지불하는 금액이 똑같은 플랜인데도 불구하고 더 높아질 수 있다. 이제 그런 것은 당장 이제 나타나는 이제 현상이란 말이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네.
세금 혜택 몇백 불 받고 다른 추가 지출이 몇천 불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렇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세금 이 세제 개편은 이런 실질적인 거 다 따져봐야 된다는 얘기죠.
예.
세제 개편에 다른 부분만 가지고 해가지고 얼마 혜택 본다, 몇백 불 혜택 본다, 몇천 불 혜택 본다, 이게 정확한 게 아니라 실제로 그걸 혜택 보는 대신에 연결되어지는 게 많기 때문에 그런 걸 다 종합했을 때 정말 실질적인 혜택인지를 봐야 되는데 아쉽게도 이런 그 중산층이나 중산층 이하 서민들의 경우에는 오히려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지 않은가.
네. 연결되어 있는 게 너무 많아요. 네. 예. 네.
이것이 지금 전문가들의 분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지금의 그 트럼프 대통령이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까지 얘기하는 이런 그 세제 개편안이 정말 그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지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월스트리트저널과 NBC가 최근에 공동 여론조사 실시했는데 여기 보면 63%가 기업과 부유층이 감세안 혜택을 가장 많이 볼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단순히 전문가들만이 일부 전문가들이 그렇게 지적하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대다수 사람도 알고 있는 거예요.
네. 거의 대다수가.
실제로 월스트리트저널과 NBC의 조사를 보면 이번 세제 개편안이 긍정적이다 이렇게 답한 사람이 24%고 이번 세제 개편안은 부정적이다 이렇게 답한 사람이 42%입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차이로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의 그 응답률이 높았고요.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에서 봐도 이게 지금 당장은 좋은 수 같지만 이게 앞으로 볼 때는 악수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지금 그런 그 예측이 여론조사를 배경으로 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역대 영국 총리 가운데 최장기인 11년 반을 집권한 철의 여인 마가렛 대처. 마가렛 대처는 과도한 사회보장 시스템으로 침체에 빠져있던 영국 사회를 구하기 위해서 취임하자마자 세금을 낮추고 복지를 줄이는 정책을 실시했습니다. 특히 법인세를 대폭 낮춰주면서 기업하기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과감한 개혁은 성과를 드러내기는 했습니다. 집권 초 마이너스 성장이었던 영국 경제는 대처 집권 10년 후 5%의 성장률을 넘어섰습니다. 대처의 인기는 계속됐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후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지속적으로 추진한 이 감세 정책이 드디어 한계를 드러낸 것입니다. 나라의 살림살이가 가난해지면서 국가가 움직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영국은 거리에 노숙자만 즐비한 채 가난한 영국이라는 오명을 쓰게 되었습니다. 결국 영국은 잃어버린 10년이라는 오명 아래 세금을 다시 올렸고 철의 여인 대처 총리는 결국 물러나고 말았습니다. 세금이 철을 쓰러뜨린 것입니다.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감세안, 성탄절 선물일지 부자 배불리일지 정말로 오늘 밤 궁금합니다. 오늘 이슈 마칩니다. 주영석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